나
치킨버거 먼저.
내 거는 어디 있어?
데리 치킨. 나는 이런 거는 와서 먹어야 맛있지. 집에서 날마다 배달시켜 먹는다. 서인이는 데리버거. 호주 청정우와 데리소스.
살짝.
빨대를 먹지? 종이 빨대가? 나 이거 아빠 이거 쓰고. 먹고.
이게 오빠 거야.
서인아, 벗는 게 낫지 않겠나?
종이 빨대.
아빠가 벗겨줘. 나 이거 들고 있잖아.
아, 빨대 해줘?
응.
아니다, 종이 빨대네.
응.
진짜 종이 빨대 안 할 텐데 플라스틱 빨대로 바뀌어야 되는데 재고를 써야 되니까. 뭐? 응? 이게 뭐지? 더블 치즈 뭐였는데?
더블 치즈버거.
너무 커.
더블 비버.
나 많이 했는데.
그냥 더블 클래식 버터 버거.
그래.
그것도 많이 해요.
더블 클래식 버터. 빠빠빠빠. 어제 늦게까지 술 먹다 하나 왜 이래? 입술이 바짝바짝 말려.
네?
입술 그거 발라야 돼.
안 돼요. 또 양파냐?
양배추.
아니 여기 위에 거.
양파도 있네.
양파 뺄래.
먹어.
안 먹어.
골고루 먹어야지.
양파 매워.
안 매워. 여기는 안 매워.
이거 나눠 먹어요.
맛있구만. 아빠도 양파 있다. 아빠 거 먹을래?
보니까 그렇게 교정 많이 된 것 같아.
아,
그런 것 같아. 아이폰 느낌은 아닌데 그냥 피부 뽀샤시하게 이렇게 나오고.
더블 치즈 더블 불고기 아니야?
더블 클래식, 더블 치즈 클래식 버거.
더블 치즈 클래식 버거.
양파를 안 먹어봤는데 양파 맛이 하나도 안 나.
예.
아빠가 그리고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또 있다.
그냥 오빠도 버거 두 개 먹는데.
근데 그래도 살이 좀 찐한 것 같긴 하다. 아, 그래?
아빠는 이러면 돼.
어, 그러네. 이제
확실히 맘스에 비해서 빵이 작다. 애들 먹기는 좋다.
아빠, 아빠는 맘스터치를 좋아?
응?
아니면 그냥 맥도날드를 좋아?
아빠는 맘스터치 요즘.
커서?
맛있어, 소스가.
감튀도 맛있고.
뭐?
맘스터치 감튀.
감튀 맛있다.
그렇지. 감튀도 맛있지.
아, 이건 버섯 조심해서 먹어야 돼. 아, 이준아. 아, 이준아 안에는 감기 걸릴까 봐.
근데 아빠, 햄버거 한 개만 먹는데 괜찮아?
어. 아빠 괜찮아.
이거 오빠 거잖아.
오빠 그 먹을 천천히 먹었어요. 천천히. 아빠 물까봐.
응.
치즈 이건 어차피 한 개씩이고.
치즈스틱 나 지금 먹어.
먹어?
우리 집에 놀러와. 좋아.
아.
집에
<laughs>
응.
아. 확실히 집에서 보다 치즈 많이 늘어나지. 집에서 치즈 해봐야 배달 오면 식어가 잘 안 늘어나는데.
아, 저번에 아빠, 엄마 없을
응. 점점 금요일 날
그때 나 잘 놀아놨는데.
그때는 바로
나도 잘 늘어났어.
빨리 왔겠지.
있었는데.
한 17분? 15분?
그 정도 걸렸는데?
아. 아.
저희 것도 되지? 음.
아. <laughs> 끊어져 버렸어. 바이바이.
아빠, 내가 이렇게 눌렀는데 갑자기
바이바이.
잘 먹었어.
퐁 이런 소리.
바이바이.
나.